국무회의 통과법령. 오월 이 회차 국무회의 통과법령. 식품위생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법령 시행일 공포 후 육 개월. 밀키트 자판기, 솜사탕 자판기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식품자동 판매기가 증가하면서 식품자동 판매기 영업의 범위를 기존의 식품을 자동 판매기에 넣어 판매하는 영업에서 자동 판매기 내부에서 자동적인 혼합 처리 과정을 거친 식품을 판매하는 영업까지 확대하여 시설 기준 등 위생관리를 강화합니다. 전자정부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법령 시행일 공포한 날. 국민이 전자정부 서비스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전자정부 서비스 이용자가 한 번만 본인 확인을 하면 다른 전자정부 서비스는 추가로 본인 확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령안 법령 시행일 공포한 날. 북한이탈주민을 포용하고 북한이탈주민의 권익을 향상시키기 위해 매년 칠월 십사일을 북한이탈주민의 날로 지정합니다.